오늘 좀 특별한 차량이에요. 신차 AS도 많이 남은 차량이고요. 발전기 상태도 그렇고요. 누유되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떤 떨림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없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정말 최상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장 코드 하나 없습니다. 다 정상입니다. 실내는 거의 신차급이죠. 이 차량은 전혀 도색이 들어가지 않은 차량, 그러니까 사고가 없다라는 거겠죠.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시기 위해서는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 하시면 정말 좋은 중고차 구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수원 외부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좀 특별한 차량이에요. 전국에 또 몇 대 없습니다. 오늘 차량이 또 어떨지 같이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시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외부 주차장에 있다 보니까는 이 드럼 쪽에 이게 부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부식이 아닙니다. 밟으시면 자연스럽게 이제 없어지는 거고요. 제가 좀 더 정확하게 이제 차량 상태를 이제 확인시켜 드릴 겁니다. 제일 먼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서류적인 것들을 확인하시는 거예요. 차량 번호 2020년식 21년형식입니다. 전환권이라든지 말소가 되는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검사 유기한이 지난 차량이 아닌지를 정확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성능기록부를 이제 보시면 키로수, 어떤 외판의 사고 유무 상태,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볼 때도 미세누유라든지 불량에 체크되어 있는 차량은 아닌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상태 점검자가 이 차량에 대해서 뭐라고 진술했는지 확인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라든지 외판 상태라든지 사이드 리프트 상태라든지 전체적인 외관 상태 좀 살펴보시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부분 상태, 손상되거나 깨진 부위가 있지 않은지, 지금 외부 차량이 있다 보니까 좀 지저분한 것 같습니다. 세차를 해서 출고를 해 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확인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밀알 자동차에서 많이 이 도색에 대해서 고지를 해드립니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죠. 이 차량은 전혀 도색이 들어가지 않은 차량, 그러니까 사고가 없다라는 거겠죠. 만 킬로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가 출고용 타이어 그대로 껴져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2020년 13주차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도 거의 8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뒷타이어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흡연한 차량이 아닌지를 좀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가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위가 있지 않은지, 실내는 거의 신차급이죠. 이 차량은 특이하게도 수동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옵션 같은 경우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열선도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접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요. 하지만 어떤 엔진 부조 현상 같은 경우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조향장치 유격도 전혀 있을 수가 없죠. 크루즈 컨트롤이 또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안전 보조장치는 그래도 어느 정도 또 들어가 있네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요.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네요. 스마트 키도 아니라는 거, 키가 두 개 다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는 걸로 일단 보여지네요. 실내 상태는요.
혹시나 또 모르기 때문에 이 진단기를 통해서 자세하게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내외관 상태만 판단하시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 상태를 확인하셔야지만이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보이시죠? 고장 코드 하나 없습니다. 다 정상입니다. 기계적인 결함도 이제 없는 차량으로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제가 후진도 지금 해보고 있거든요. 후진하는데도 뭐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가 없죠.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떤 떨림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없고요. 참 차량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좋습니다. 어떤 잡소리 하나 나지 않고요. 뭐 엔진 미션 상태는 정말 최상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번호판 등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사이드 밀피트 상태도 전혀 이상이 없다라는 거예요. 전방에 라이트 상태 전혀 문제가 없죠. 이제 하부 상태의 어떤 부식 현황 보이시는 대로 부식 하나 없죠. 깨끗합니다. 보이시는 대로 부식 하나도 없는 차량을 일단 보여주고요. 그리고 시미트 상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 생활적인 면밖에 없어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엔진룸 상태 자체가 신차 수준이라는 거죠. 신차 AS도 많이 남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발전기 상태도 그렇고요. 누유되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사고에 대한 뭐 충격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상태도 고객님들도 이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볼트 부분이 풀린 자국이 있지 않은지를 좀 확인하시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도 풀린 자국이 있지 않은지, 이 부분이 하우스라는 부분입니다. 밖에 축이죠. 이 실리콘 처리된 부분 아니면 이 스팟 자국이 없으면은 이제 하우스 교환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일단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고민해 봐야 될 문제는 뭐냐면요, 신차가랑 어느 정도는 좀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구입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딱 1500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신차가가 한 1700, 1800밖에 되지 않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뽑으려면은 또 오래 걸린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신차 같은 경우는 내관 상태를 좀 중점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안전하게 구입하시려면 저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 대행을 신청하셔야지 정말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또 유익하셨다라면 저 아시잖아요, 그죠? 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